그러면 여기서 또 바꿔줘야 돼, 제로. 마인크래프트, 됐다. 응? 잠깐만. 음, 음,
방송하고 있는 중이야?
음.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작아지는 맵을 해볼 건데요. 아까는 왜 끊겼냐면 이렇게 집 만들느라 끊겼어요. 하지만 오늘은 아니에요. 또 할 수 있어요. 네, 어떻게 들어가냐고요, 이걸? 이건 바로 간단합니다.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들어가면 끝이에요. 뭐라고요? 키가 좀 작아진 것 같다고요? 아, 맞아요, <laughs> 여러분. 제가 작아진 걸로 눌렀어요. 자, 숫자 중에서 맨 뒤에 있는 거 말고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네 칸째를, 아니, 세 칸째 맨 뒤를 누르면 10이라고 써있는 뒤를 누르면 이런 옵션이 나와요. 그 중에서 짜잔. 자, 아직 안 됐지만, 보면 이렇게 크기도 이렇게 할 수 있고, 그리고 이건 자기 원래 모습도 아니고 박쥐 모드가 됐네요. 박쥐가 됐어요. 자, 방금 뭐였죠? 방금 뭐였지 이거? 와, 엔더 드래곤이 나왔어요. 일단 저는 집에 저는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모든 옵션에서 이렇게 크기도 다 조절할 수 있고, 이거 다 수염이에요. 이건 수염이고, 일단 마지막은 몰라요. 일단 돼지가 왜 들어온지 모르지만 제가 소리해줄게요. 어떻게 들어왔냐면 여기서 간단해요. 여기서 여기가 그 집이기 때문에 이걸 다 부셔놔야 돼요. 나중에 닦을 거라서. 여기는 다 부셔놔야 돼요. 다 부셔서 다시 불을 피워야 돼요. 안 그러면 이게 더러워지거든요. 자꾸 이렇게 발그스름 해야 돼요. 계속 갈아줘야 돼요. 계속 돌아가고만 있으면 이게 아주 더러워져요. 야, 너 어떻게 들어왔어? 일단요, 여기 돼지가 자주 들어오기 때문에 너무 복잡하고요. 굉장히 넓은데 굉장히 좁은 것 같아서 너무 싫어요. 그래서 이번엔 건축을 할 거예요. 한 번 더. 오늘은 하늘 위에 건축을 할 건데요. 어떻게 하늘 위에 건축을 하냐면요. 이걸 양털을 쭉 길게 짝대기 모양으로 엄청 많이 쌓아가지고 구름을 끄고 거기에 알맞는 구름을 힘들게 만들면 돼요. 아차차! 사람은요, 이거랑 이 머리통이랑 철갑옷 바지랑 철갑옷 옷, 철갑옷 신발까지 그냥 냅두면 돼요. 일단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거 나오는 건데? 아이고, 엄마야. 아이고, 오줌을 싸고 옵시다.
다 됐습니다. 꼭지점에서 다시 캐줄 거예요. 왜 캐냐면 안 캐면 이게 그냥 기둥이 그냥 구름처럼 떠다니지 않고 그냥 흐트러져 버려. 흐트러져 버려. 완전히 흐트러져. 아직은 더 남았네요. 아직도 나왔고, 엽. 이렇게 나왔어요. 하나만 나왔는데요. 이거 제가 건축할 거예요. 하늘 위에서. 어떻게 하늘 위에서 건축을 하냐면 붙으면서 붙으면서 이렇게 이렇게 건축하면 돼요. 봐봐요. 제가 언제 만들어 봤거든요. 간단하더라고요. 간단하더라고요. 자, 이번엔 짧은 동영상이에요. 그래가지고 조용히 해주세요. 자, 위에는 싸우면 안 돼요. 왜냐면 이게 다 못생기게 지어져요. 위에 해놓으면. 여기 안에 구멍이 나 있으면 그냥 양털로 막아주면 돼요. 양털로 하는 거라서 전 스폰지로 할 거예요. 스폰지밥으로 스폰지를 만드는 건 좀 아니죠? 크게 만들 거예요. 왜 크게 만드냐면 뭐라고요? 제가 누구 따라한 것 같다고요? 아닌데요. 저 누구 안 따라한 건데요. 따라한 것 같다고 안 했는데요. 일단은 저희는 제 얘기도 안 해주세요. 그냥 저는 그냥 시민이에요. 시민. 시민이 컴퓨터가 있는 건 말도 안 되죠. 그쵸? 제가 산 거예요.
그냥 집주인이 준 거예요, 뭐. 컴퓨터가 없으면 심심할 것 같아가지고 준 것 같은데, 일단은 올라가려면 입구가 없죠. 그래서 물레베이터 말고 이걸 캐야 돼요. 막 캐야 돼요. 들어가면서. 들어가면서 캐는 건 안 좋은 소질이지만 이렇게 캐야 돼요. 막 캐야 돼요. 이렇게 캐야 돼요. 이렇게. 제 집이 없어가지고 참 진짜 미안하네. 진짜 미안한 집이에요. 제가 이거 엄청 많이 검색을 해가지고 만들었거든요. 근데 저기 위 하늘보다 나온 게 구름집이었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구름집으로 할게요. 자, 여기다가 집도 만들어주면 돼요. 구름집. 구름으로 만든 집을 만들어주면 돼요. 이렇게 튀어나와도 괜찮아요. 어쨌든 구름 크기를 크게 만들 거면 그렇게 만들어도 괜찮고요. 구름 크기를 아주 작게 만들 사람은 그냥 작게 만들어도 돼요. 자, 이렇게 문, 뭐라고요? 아직 집이 조금 거지 같다고요? 아니요. 보세요. 짜잔. 이렇게 구름집은 폭신폭신하니까 작아도 괜찮아요. 괜찮아요. 일단은 여기까지 막아줄게. 일단은 자, 이렇게 막아주고 횃불 설치해줄게요. 횃불 설치하면 녹을까봐 걱정이죠? 이 횃불은 마법의 뿔이라서 절대로 안 녹아요. 자, 이렇게 하면 집 완성! 뭐라고요? 다른 거 지어보세요. 아니에요. 저희 이 집이 마음에 들어요.
하지만 예쁘게 꾸며주려면 문도 필요하고 다른 것도 다 필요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이 문이 필요해요. 이 문은 아주 오래전에 전해져 왔던 우리 징조 할아버지가 있죠. 아니 이거는 그냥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문 만들면 짜잔, 집 완성. 이거 집 같지 않다고요? 제가 힘들게 지은 건데요. 집 같지가 않아요? 아니에요. 봐봐요. 집 같게 생겼잖아요. 자, 보세요. 침대도 설치할 거예요. 침대도 설치하고 액자도 걸 거예요. 그리고 여기다가 구름으로 만든 커튼, 이렇게 커튼을 차면 짜잔, 완성했어요. 자, 어때요? 좋죠?
저한테 무슨.
이렇게 구름집 완성! 안에도 꾸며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렇게 짜잔, 침대 한 개입니다. 뭐라고요? 이게 겨우 이거라고요? 아니에요. 여기 액자도 걸 거예요. 봐봐요. 액자도 많이 있네. 액자 많이 있잖아요. 여기에 여러분 질투한 거예요? 저 보고? 네? 말해보세요. 일단은 정리 좀 해야겠어요. 액자 말고 그냥 이런 거 걸어놓으면 어때요? 이런 거. 이렇게. 아니, 이런 거 걸어놓으면 어때요? 이렇게, 이렇게.
왜 만들었냐고요, 이 집? 아, 그건 제가 알려드릴까요? 제가 뭐냐면 여기다가 물체를 만들 거예요. 여기다가 잠잘 때, 오늘도 무슨 옷 입었을까? 맛있는 도넛이 왔네. 할 거예요. 일단은 문을 부셔줘야 돼. 문을 부셔야 돼요. 문을 부셔야 되고, 자, 이렇게 길을 만들어 놓고, 이렇게 해놓고, 아무 그러죠. 그래요, 여러분. 난 할 수 있어 라고 말해주세요. 그럼 우리는 해피할게요. 난 할 수 있어. 알죠, 노래? 모르는 친구들도 있다고요? 아닌데, 분명히 옮겨서 옮겨서 할 건데. 빨리 지울게요, 여러분.
그런 건가?
구름으로 여기를 막아주면 우체통 완료예요, 완전. 짜잔. 완료했고요. 일단은 이걸부터 이 양털을 한번 배달해 볼게요. 얍! 어디다 배달됐냐면 짜잔. 응? 없나? 어디 갔나봐요. 어디 갔어요? 여러분, 이거 어디 간 거죠? 여러분, 이거 어디 간 거죠? 양털 떨어졌나봐요, 다. 오늘 우체 만들기 실패 아닙니까, 이거? 이거 실패 아닙니까? 양털 만들기? 실패인가봐요, 여러분. 이게 옆쪽으로 연결돼 있어서 이렇게 파고, 여러분, 맞습니다요. 구름으로 빨려 들어갔어요. 일단은 제가 숨겨놓은 비상금이 있었는데, 이거 제가 잘 안 보이는 곳에 숨겨놔가지고 이걸 여기다 해놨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제가 뭘 하려면요. 제가 그거 할 거예요. 자, 여러분 안 보이죠? 아, 여기가 아니라 제가 다 잘못 들어온 것 뿐이에요. 네, 잘못 들어왔습니다. 바퀴고요. 문이었어요. 잘못 봤네요. 오늘은 실패하는 건가요? 오늘도 실패하는 건가?
제가 이렇게 할 거예요. 뭐냐면 상자를 준비해 놓고 또 이렇게 놓은 다음에 이렇게 상자를 덮어놓으면 짜잔, 다 됐어요.
네, 그렇게 해서 만들었습니다. 비밀하우스. 비밀하우스 만들려고 했는데 여기 제가 만들려고 했던 곳이거든요. 근데 주민이 접수해버렸어요. 주민이 접수해버려가지고 그냥 냅뒀어요. 집 부셔놓고. 근데 저한테는 특별한 집이 있기 때문에 너무 좋아요. 근데요, 여러분, 주민이 너무 불쌍하니까 저 이제 나갈까요 말까요? 저 일단 이렇게 문을 여세요. 렐레렐레 레가 나왔습니다. 자, 그럼 이제 안녕. 그럼 이제 안녕.
이수아, 그거 알아? 이 춤도 오빠가 아는 춤이거든. 이거 봐봐. 그래, 안 봐도 돼. 춤. 노래도 오빠가 아는 노래. 수아도 알걸?
그럼 이제 안녕. <laughs> 그럼 이제 안녕.